삐딱 토크입니다. 삐딱한 삼관왕들이 풀어내는 삼관왕의 삐딱 삐딱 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관왕의 삐딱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술 삼관왕 조동욱 충북 도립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시 삼관왕 최용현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저희 그 충북이잖아요. 저희가요 청주에서 이제 방송을 주로 하는데 아, 서울 얘기만 많이 했더니 그새 청주도 지금 뜨끈뜨끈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오십 대 정치인들, 오십 대 초반부터 육십 언저리까지 정치인들이 내년 지방선거에 도전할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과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범석 행정안전부 정책관 며칠 전에 명퇴를 신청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연말도 아니고, 음, 뭐 이렇게 지금 냈던 이유는 또 뭐 따로 있을까요?
그렇죠? 뭐 본인이 뭐 당적도 없고 당원 확보도 못했고 인지도도 떨어지고 하니까는 대선 캠프에 가서 빨리 공을 세워야 되니까 지금 나온 게 아닐까요?
그렇다고 볼 수밖에 없죠. 뭐, 뭔가 공이 있어야 공천을 받지.
그러면 그 이범석 이 정책관은 청주시장 나오려고 하는 걸로 보이잖아요.
그런 거죠. 네, 네.
그 누구한테 갈 것 같아요? 그, 그, 그 뭐야 국민의힘 주자 중에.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 이 안에서는 정우택 의원, 전 의원은 어차피 그 상당구 재선거에 나오신 쪽이 도지사는 아닌 것 같고, 그쪽을 노리고 들어간 분이 저 얼마 전만 해도 이낙연 돕는다고 서울에 사무실 낸 분이 있었어요. 저 민주당 사람이었는데 오제세 그분이 갑자기 국민의힘으로 돌변해서 <laughs> 도지, 도, 아, 이낙연 그 서울 사무실까지 낸 사람이에요.
음, 아,
이게 오제세 의원은 도지사도 국민의힘 쪽으로 출마할 것 같고, 이범석은 이제 정우택 의원이 좀 잘 끌어줘서 공천받아서
음,
아니 정우택 의원이 도지사를 그냥 배제한다고 어떻게 <laughs> 그게 일단은 뭐 이, 이범석 그분이 이제 저기 명퇴를 해서 만약 국힘에 입당을 하면 지금 대선에서 빨리 이제 공을 좀 세워야 돼서 빨리 그쪽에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냐 이거
이렇게. 아유, 안 합니다. 도지사 안 합니다.
음,
질문이잖아요. 질문. 그 우리 충북의 국힘 정치인들 중에서 저기 제천 단양의 엄태영 위원장하고 신흥환 교수 빼고는 정우택 전 지사부터 저 말단의 시의원까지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모두 다 <laughs> 윤석열 캠프 지지자예요.
네, 음, 음, 아하.
그렇기 때문에 가면 이제 윤석열 캠프로 가는데 자리는 더.
이범석 정책관 이제 열심히 이제 선거운동을, 선거운동하고 뭐 사람도 만나고 다닐 건데, 예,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야인으로 돼 있을 때의 어떤 차별화, 전략이라든가 강점 또는 단점, 충고할 만한 거 뭐 없습니까?
아, 근데 의외로 저는 이범석 그 씨를 굉장히 그 좋게 보고 있었어요. 좀 소탈하고, 그리고 뭐 막걸리도 잘 드시고.
음.
근데 의외로 공무원들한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더라고요.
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네.
뭐 정정순, 박경국 전 부지사 같은 경우도 호불호가 엄청나게 갈렸어요. 사실 내부에 들여다보면.
음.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렇게 호불호 갈려 있으니 불호되는 분들 그룹을 잘 어떻게 공략을 하든지 이미지 개선하든지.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네.
이 전임 관료 출신들 정치인들을 보면 다 지역구를 먼저 챙겨요.
음.
지역구를 확보해놓고 시장을 도전하든 국회를 도전, 국회는 뭐 지역구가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도지사를 도전하거든 하거든요. 이범석 정책관 같은 경우는 지역구를 포기했어요.
정책관.
그렇죠?
하고 싶었는데 못 가지고.
지역, 지역구를 포기하고 그냥 시장에 올인한다는 생각이 주변의 말로는 그렇게 전해들, 전해들었는데 그것이 과연 성공적일까라고 의구심이 일단 들어요.
음.
근데 이제 선택이 없는 게 <laughs> 지역구 받을 수 없.
맞아요. 갈 지역구도 사실 없었던 면도 있지만은 이게 왜 지역구 생각을 챙기기를 안 하고 왜 그냥 시장에 올인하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거예요. 대선이 있어. 어차피 대선인데 지역구 당장 필요 없어요. 대선 끝나도 그때 지방선거 있잖아요. 시장 선거가 대선에서 기여를 해서 시장 후보가 된 다음에 만약에 떨어진다도 그때 가서 이 년 뒤에 국회 총선이기 때문에 그때 챙겨도 늦지 않다. 이런 판단으로 화끈하게 지역구 챙기기를 포기하지 않았나.
음. 어쨌든 나온다 나온다 하더니 진짜 나왔네요.
네.
좀 우유부단한 스타일인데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연말쯤 돼서 나올 줄 알았더니 빨리 나온 거예요, 그냥?
아니, 그리고 지금이, 지금이 찬스예요.
아, 지금이 적절한 타이밍이다.
예, 예, 가장, 예. 그리고 실제로 경, 경쟁자와 경쟁한다 그래도 나름대로 유리한 위치에 있고.
음.
그렇죠. 이게 가만히 보면 도지사는 주로 이제 언론에서 거론되는 네. 분들을 보면 정우택 전 지사, 이종배 의원, 신용한 교수 이렇게 좀 쟁쟁한 인물들이에요. 지명도도 높고 인지도도 높잖아요. 근데 국힘 측에서 시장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들을 보면 최진현 전 시의원, 그다음에 황영호 전 시의장 정도 좀 뭐라고 인지도나 지명도가 조금 낮아요.
음. 음. 또 박한석. 음, 음. 이게 쉽지 않은 결심일 텐데 또 나가보니 찬바람 맞을 것 같은데. 하여튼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고.
조금은 근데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음.
너무 충북이 충북, 청주에는 너무 고위관료 출신들 정치인들만 너무 일색으로 됐잖아요.
음. 음.
거의 고위관료 출신 아닌 사람이 없을 정도거든요. 이건 좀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 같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여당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 이범석 그 정책관의 이제 <coughs> 연배가 비슷한, 아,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송재봉 청와대 행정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분도 곧 나온다고 그래요. 청와대에서 당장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너무 늦지. <laughs> 이미 판 벌어졌는데.
어.
어?
아니 근데 어쨌든 또 이분은 나오면서 그 여기도 이제 민주당 그 대선 후보가 시월 달에 결정이 나니까 그 전에
네.
결정은 그때 나지만 구월 달부터 구월 사일부터 시작되거든요.
나오는 거는 음, 그 전이니까 뭔가 나와서 자기가 누굴 지지해야 되지 되겠잖아요?
아니 구월 사일 날 이후, 이전에 나와도 지금 들어갈 틈도 없는데 시월, 시월이나 언제 되면은 구월 말이나 시월 되면 그 틈이 있겠어요?
음.
이낙연, 이재명 중에서 이 그 송재봉 행정관은 누구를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까?
네, 네. 제가 송재봉이라면 이재명을 선택할 거예요.
음, 이유는요?
네, 왜냐면 이, 이게 이제 만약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고 치면 어차피 이제 지방선거에서 지사나 시장도 그쪽에서 관여할 그게 많거든요.
음,
근데 그쪽에서 보면 새로운 인물이 시장 인물에 추천할 사람이 특별히 있을까? 뭐 이러, 이러다 보면 송재봉이 유리할 수 있죠.
그리고 과거 박원순 전 시장 캠프에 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재명 캠프로 갔어요.
그렇죠. 네.
그런 면도
음,
네.
여러 시민단체로 오래 했기 때문에 이재명 캠프에 더 정서적으로도 더 어울리는 면도 큰 것 같아요.
그랬죠. 예, 맞아요. 이제, 음.
네.
그런데 이 송재봉 행정관은 뭐 누구 지지하는 것보다 지금 자기 처지가 내가 제가 볼 때는 이범석 정책관보다도 나쁜 것 같은데 지금 강력한 현직 시장 있잖아요.
네.
송재봉 행정관 같은 경우는 현역, 현역 시장까지 있을 정도로 강력한, 이전에 도전했던 분들도 있을 정도로 강력한 도전자들이 많이 있는 건 맞네요.
그렇죠. 예, 예. 미는 사람들은 다 걱정이 하나예요.
음,
송재봉도 사실은 그 청주시장에 대해서 많이 고민도 하고 자료도 많이 들고 있어요.
음,
근데 하나 걱정되는 게 참 밀면은 될 사람이다. 근데 아쉬운 게 지연이 여기가 아니라는 거야.
음,
정선이었잖아요.
음,
이게 그래서 청주 분들이 이거로 거부감 느껴서 조금 안 밀지 않겠느냐라는 걱정이 많아요.
음. 아, 저는 그 청주 시정에서 공식적인 아니지만 비공식적으로, 비공식적인 분야에서 가장 걱정되는 게 인사 문제거든요.
네. 음.
음.
각 고등학교 파벌들이 있어서 누가 되든 누가 승진을 하든 계속 말이 나와. 차라리 그럴 바야 여기 출신이 아닌 사람이 시장하는 게 백 배 낫다고 저는 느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얘기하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죠. 허창한 도의원도 민주당에서 청주시장을 나가겠다고 그래요.
신문 보도를 보니까 허창원 도의원 같은 경우는 윤남진, 신기보, 정상규 도의원과 함께 정세균 후보를 지지한다고 보도가 됐었거든요.
음. 음, 음.
이게 맞는지 정확히 모르는데 보도는 그렇게 됐어요. 언론 보도에는.
그리고 그 저 연철음 도의원은 최근 유튜브를 개설했더라고요.
네.
유튜브를 안에 이제 들어가서 찍는 걸 보니까 뭐 그냥 아마추어인데 그 유튜브 썸네일이라고 그러잖아요. 디자인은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날씬하고 그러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신 것 같고 또 국민의힘 쪽에서는 뭐 삼동했는데 그 저 정우택 의원, 이종배 의원이랑 같이 밥도 먹는 박한석 수석 대변인 요새 뭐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언론상이 본 게 아니라 가까운 지인한테 들었는데 여기는 윤석열 캠프에 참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참여한대요.
예.
음.
근데 대체로 보면 그 지역의 뭐 하층부라고 할까? 표현이 좀 그렇지만 젊은 뭐 도의원, 시의원, 그다음에 새로 정치를 시작하거나 패퇴했던 젊은 우리 오십 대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분들 대부분을 보면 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재명 캠프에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가는 것 같고, 그다음에 국힘 같은 경우는 윤석, 완, 그러니까 완고하고 퇴행적인 윤석열이 있고, 그다음에 유승민이나 원희룡 같이 좀 합리적인 세력들이 있는데 여기도 거의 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박한석 수석대변인처럼 윤캠프로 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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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도 사실은 이재명 지사를 지지한다는 것 자체도 하나의 도전이잖아요. 처음에는, 지금은 아닌지 몰라도 그런 상황인데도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그 윤석열 그 총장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처음에는 그랬죠. 보수의, 보수의 기본 성향 같아요.
대항마가 없어서 그런 건가요?
보수의 기본 성향, 될 사람 밀어주자.
음,
<laughs> 그게, 그것이 민주당과 좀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하. 아.
제가 언론지상이나 주변 지인한테 들어보면 국힘, 충북에서 국힘 치고서는 윤캠프 아닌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다고 들었어요.
음,
신문보도에 난 엄태영 위원장, 이분은 원희룡 캠프에 있다고 얘기 있었거든요.
음,
보도가 됐던 것 같은데 엄태영하고 신용한 교수
음. 신용한 교수 얘기가 나왔습니다. 우리 오십 대 주자 중에서 마지, 어,
가장 선두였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지금 얘기할 사람인데, 청주 서원 당협위원장, 조직위원장 뭐 다 될 줄 알았어요. 이준석 대표가 취임하고 나서 뽑은 거니까. 그랬더니 아니 웬걸? 칠전 전패에 최연호 위원장님이 다시 위원장이 다시 됐어요.
진짜 진짜 확 황당한 일이죠. 규정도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전에 있던 당원들 투표로 결정한다?
음.
이런 황당한 이 선거 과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저도 지금 답답한 게 사실 그 신용한 교수를 보면 충북에 굉장히 소중한 정치 자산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그냥, 아, 좀, 좀 우리가 좀 불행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솔직히.
오, 저는 방송 같이 하기 때문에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는데 뭐 본인도 엄청나게 실망을 했겠지만은 그냥 가던 길 계속 똑바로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 서원구 당협위원장과
네.
음.
결정되는 과정에서 이준석 당대표하고 신 교수랑 엄청나게 친했는데 조금 많이 반목이 생겼고, 그 다음에 유승민 지지 여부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어차피 이준석은 옛날부터 그랬잖아요. 유승민 대통령 만드는 게 소원이다라고 했는데 유승민 지지 여부에 대해서도 조금 결이 좀 달라서
네, 네, 맞는다 그랬죠. 네.
음.
조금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적으로 볼 때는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신용한 교수만 <clears throat> 주목해서 보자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요, 앞길이 안 보여요. 이, 이 훌륭한 정치 자산이.
제가
당원들하고도 뭐 별로 이렇게 안 친한가 보더라고요. 본인이 어때요?
음, 젊은 당원들한테는 영향력이 상당해요.
음,
옛날에 박, 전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지역 챙기기를 많이 해서 젊은, 저는, 저도 제이씨 출신이거든요.
네.
사실 제이씨 출신이기 때문에 제이씨 애들 많이 하는데 그 친구들 사이에서는 신망이 엄청나게 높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미래, 저 바른 미래당인가? 거기에 가구하면서 표를 많이 절반 정도 잃고 했지만은 그래도 젊은 보수층에서는 그래도 차세대 리더로 최고로, 박한석과 더불어 최고로 쳐주죠.
음, 음.
저는 만약 개인적으로 제가 당대표라면, 제가 이준석이라면, 국민의힘 차기 도지사는 신용만 같은 사람이 하는 게 사실 우리도 행복하고, 네.
근데 <clears throat> 아니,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예.
저도 정치에 언저리에 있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닌데 굳이 여기서 꼭 해야 되냐 이거죠. 정치가 뭐 서울 같은 데 잘 먹히는 사람이 있고 시골 음성에서 먹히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좀 신용한테도 좀 진솔한 이 사람이 잘 될 수 있는 충고 좀 뭐 없습니까?
당과 지역, 당을 옮기는 문제, 지역을 옮기는 문제를 말씀드리려면 지역을 옮길 수는 있었어요. 사실은. 처음부터 서울로 도전했으면 지금보다 훨씬 낫지. 지역의 패권이나 패거리 정치 이런 꼴 안 보고 서울은 그래도 딱 명확하게 하잖아요.
그렇지. 예, 예.
서울에서는 난데 그건 이미 이제 늦은 것 같고, 그다음 당을 옮기는 건 이제 거의 불가능해졌어요. 이제 본인도 당을 한번 옮겼다가 엄청난 비난을 받았다는 거 알고 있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같이 대화를 해보고 얘기를 하다 보면 저는 뭐 아까 말씀드린 일주일에 한 번씩 얘기를 하잖아요.
음흠.
되게 보수적이에요.
음흠.
어, 저, 저, 저 본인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 삶의 지향이나 가치나 이런 게 보수적이거든요. 그다음 보수당을 떠날 수 없는 것 같아요.
훌륭한 사람이에요.
신영 교수님 뭐 들어봐도 별 도움이 안 되지. <laughs> 스스로 잘
<laughs> 아, 그
아니, 오늘,
알아서.
있잖아, 똥철아.
어.
아니, 저기, 신 교수, 오늘 저기 소주 생각나면 전화해.
가서 좀 하라고.
소주 한 잔 사줄게.
우리가 지금 언급하지 못한 사람 있습니까? 지금 한 번 더 언급해요. 특히 여성 같은 분들은 뭐 전혀 언급을 못해서 뭐 음, 여성 오십 대 뭐 그럼 더 아래 사십 대라도 유영경 시의원은 지금 연세를 모르겠지만
아, 진짜 없네요.
오십, 오십 중반.
그분도 일단 신진 세력이잖아요.
네, 오십 중반.
오십 대.
또 변은영 시의원도 있고 그
네.
이재숙, 이재숙, 이재숙 시의원도 있고.
도의원은 누구예요? 이재숙 시의원님은 잘 모르겠네.
높나요?
연세를 연세를 잘 모르니까.
다 오십 중반, 오십에서 오십오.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지금 요, 저기 말씀하신 대로 유영경 의원님이라든지 이런 분들, 이재숙 의원님 다 훌륭하시잖아요. 변은영 의원님도. 근데 그분들은 아직은 그냥 시의원 한 번 더 하고 뭐, 그래서 이제 맷집, 저기 몸집 키워서 올라오겠죠.
음, 음.
아직은 바로 올라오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뭐, 김양희 전 도의장 바로 다음인 김수민 의원밖에 없네요. 삼십 대 김수민 의원.
아 그러네. 지금 김수민 의원 오늘 그저 청주 여중생 추모제 하면서 열심히 활동을 하기 시작했더라고요.
삼십 대.
어. 인터, 인터뷰를 하는데 저보다 키가 커가지고 이렇게 <laughs> 올려다보고.
뚝 떨어져 이제. 키가 백육십 안 돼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오십 대 충북 정치인들, 정치 지망생들 뜨는 사람도 있고 지금은 좀 떨어져 가는 모습으로 보이는 사람도 있는데 모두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